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팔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구독자 수익 인증샷 3탄입니다. 3탄 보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 받은 겁니다. 카톡으로 인증샷 받은 겁니다. 한 명의 구독자의 이 계좌입니다. 해외 주식 현재 인증샷입니다. 소요기간은 한 달입니다. 한 달. 한 달 동안 이렇게 훌륭한 성적을 이루었다 합니다. 샤오펑모터스 매도 확정 수익금은 계좌가 두 개인데 한 계좌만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. 이겁니다. 이거. 샤오펑모터스 한 계좌에 미국 달러로 9,275달러 면은 9,009만 900만 990만원, 딱 1,000만원, 1,000만원. 1,000만원이 넘습니다. 약간 넘습니다. 1,000만원이 약간 넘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한 계좌는 저한테 공개 안 해주셨는데 그것이 600만원, 600만원이랍니다. 두 개 합쳐서 샤오펑모터스로 1,600만원을 버셨습니다. 이분은. 그리고 나머지 종목으로 현재 잠정 수익금 2,800만원, 2,800만원이죠. 수익률 42%. 샤오펑모터스 1,600만원까지 더하면은 수익률이 엄청난 거죠. 자, 이 종목 뭐 팔란티어도 잠깐만요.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. 팔란티어, 다다넥서스, 우버 있네요. 팔란티어로 한국 돈으로 1,582만원 벌었네요. 130% 수익률. 대단하네요. 그리고 다다넥서스로 83% 수익률 858만원 벌었네요. 나머지는 이제 금액이 좀 작겠죠? 보니까 수익금 큰 걸로 소트가 되어 있네요. 이분 보니까 아까 요 스노우 뭐죠? 샤오펑모터스로 1600만원 벌었으니까 이걸 빼버리면 5천원이에요. 5천원. 5천만 투자해갖고 잔고가 9,600이에요. 9,600. 결론은 수익률 따지면 100%, 100% 가까이 되는 거예요. 그것도 한 달밖에 안 했답니다. 한 달밖에 안 했다고 하더라도 한 달 좀 넘을 수도 있겠죠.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게 바로 미국 주식이고 해외 주식입니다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투자금이 크기 때문에 이게 큰 수익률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종목들을 보세요. 다들. 팔란티어, 제 유튜브 추천주죠. 다다넥서스 마찬가지고요. 우버도 마찬가지. 아까 샤오펑모터스 마찬가지. 팔란티어 11달러에 사신 거 보니까 이분은 멤버십 회원입니다. 멤버십 회원. 그리고 멤버십 종목에 좋은 종목 12월 달에 좋은 종목 있다고 올려드렸습니다. 종목은 그림의 떡이고요. 그림의 떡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좋은 종목입니다. 그 외에도 유튜브 커뮤니티 보시면 수많은 계좌가 인증샷 되어 있는 거 보실 겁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며, 자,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십시오. 해외 주식 투자금 크신 분들, 최소한 한 1,000만원 이상 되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해외 주식 하십시오. 이게 증명이 됩니다. 이게 증명이 돼요. 증명. 해외 주식은 투자금이 클수록 유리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한국 주식보다 솔직히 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쉬운 해외 주식 하시라는 것입니다. 이상으로 인증샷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